원내대표가 여러 명 있어서. <laughs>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의 독재적 폭거를 또다시 목격했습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이 기어이 김민석 총리 후보자 인준 표결을 단독으로 강행한 것입니다. 불과 한 달 전 이재명 대통령은 소통과 협치를 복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야당의 의견이 합당하면 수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예, 수용하겠다고 하니까 진짜 수용하는 줄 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통령이 협치를 말한 지 단 하루 만에 야당 의견 수용이라는 발언을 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부적격자인 김민석 후보에 대한 인준 표결을 강행한 더불어민주당, 국민을 무시한 독단, 야당을 배제한 독주, 민주주의를 조롱한 폭거입니다. 청문회를 지켜보겠다고 한 이재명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그 청문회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일 년에 몇 번 수확도 못하는 배추농사에 투자해서 매달 사백오십만 원의 이자를 받았다는 궤변 잘 지켜보셨습니까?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급 경제위기를 운운하면서 국가 예산 규모도 모르고 국가 채무 비율도 모르는 총리 후보자의 무지를 확인하셨습니까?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두 번이나 받은 정치자금법 전과자, 여전히 검찰의 표적 수사라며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 지켜보셨습니까? 탈북민을 배반한 도반자로 표현한 석사 논문, 국민 앞에 해명하기는커녕 사전적 의미 운운하며 책임을 회피하는 장면 기억하십니까?
김민석 후보자는 그 어떤 의혹도 국민 앞에 해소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의혹을 더 키웠습니다. 더 오만해졌습니다. 국민에 대한 무례가 크게 달했습니다. 청문회 직후 야당 의원 농성장을 찾아와서 단식 안 하냐고 조롱하고 자신을 검증하는 인사청문위원을 향해서 에스엔에스로 비웃고 공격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국무총리 자격이 있습니까? 이런 사람을 국무총리로 임명하면서 국민 앞에 협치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까? 이제 국민들께서 느끼셨을 겁니다. 김민석 인준 강행은 단순한 인사 실패가 아닙니다. 이재명 정권의 독재 본능이 드러난 정치적 선언입니다. 오직 충성심만 보면 자리를 주고 부도덕해도 좋다, 무능해도 좋다, 줄만 잘 서면 총리도 할 수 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기본 인사 시스템을 완전히 무너뜨린 것입니다. 국민 상식에 대한 엄청난 정면 도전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김민석이라는 오만과 부패의 상징을 국무총리로 올리면서 독재와 폭거라는 몰락의 계단으로 내닫고 있음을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이재명 정권의 독주를 막을 수 있는 힘은 오직 국민 여러분의 분노뿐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을 위하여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인준 강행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이재명 정권의 파국을, 파국의 시작을 알리는 분명한 선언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규탄교.